물 먹엉 물 먹엉. 오늘도 위스키 비교 tasting을 해볼 건데, 뭐 블라인드는 아니고 한 제품의 숙성 연수만 다른 것들이야. 그래서 그걸 비교해서 마셔보고 어떤 맛과 향이 나는지 보자고. 오! <laughs>
글렌드로낙이네. 어디까지 마셔봤지?
확실한 건 너 이거 안 마셔봤을 거야. 지금 이거밖에 안 남아갖고.
야, 이거 뭐냐?
<laughs>
맛이 너무 다를 것 같은데? 근데 뭐 이거밖에 없다니 별 수 없지.
음, 구할 수가 없어 더 이상. 숙성 연수가 높아서 구하기 힘든 것도 있고, 이제 이 디자인이 다 바뀌었어. 그래서 이게 다 구형 보틀이 된 거야.
그럼 다음에 또 신형으로 한번 해야겠네?
<laughs> 그러면은 팔 년부터 마셔보자고. 오늘도 적을 거.
도수가 어, 다 달라.
다른가?
팔 년이 오히려 사십육 도고 십이가 사십삼이다. 그리고 다시 십오에 사십육, 십팔 사십육.
그러네. 이십일은 사십팔 도.
아, 뒤에도 써있어?
어, <laughs> 이거 이렇게 모아두면 색 예쁘다? 알록달록?
팔 년이라. 십 년 이하들이 은근 있네.
어.
우와, 기대 안 했는데 향이 좋아.
팔 년이라고 얕봤지?
물론 좀 알코올이 치는 건 있는데 전반적으로 되게 달달한 과일 향이야.
음, 아 맞아, 적어야지. <laughs> 숙성 연수로 일 등일 것인가?
알고 마시면 과연
약간 산미가 있는 포도도 있고 달달한 포도도 있고, 그리고 복숭아.
포도라고?
포도 좀 없냐?
살구, 어, 그런 느낌인데?
살구 복숭아 이쪽? 음, 어, 그것도 있어.
쉐리야?
팔 년은 버번 cask랑 셰리 캐스크 둘 다 쓴 거야. 그런데 드로낙이 셰리로 유명한데요. 다 풀 셰리일 거야, 여기서부터는. 재밌는 게 앞에 다 써있다? 올로로소 셰리, 페드로 히메네스 셰리 이런 거 써있을 거야. 팔 년만 버번하고 셰리.
어, 이게 조금 날아가니까 포도향이 나기 시작했어.
<laughs> 버번이면 바닐라도 있지 않을까? 잘 안 나. <laughs> 과일이 너무 세. <laughs>
저숙성에서 오는 알코올 향 빼면은 팔 년 치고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와, 맛 무슨 일이야?
와, 달다.
달고 버번이랑 섞여서 그런지 쉐리의 꿉꿉함이 없어.
어.
적당한 농도의 단맛이랄까?
나한테는 꽤 단맛이었는데 이게 포도의 단맛이 아니고 캐러멜.
어, 맞아. 아, 또 캐러멜까진 모르겠는데?
아, <laughs> 그래? 음, 과일 단맛 아니야. 꿀 아니야. 흑설탕이나 캐러멜.
어, 설탕 쪽이 난 오히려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진득한 맛도 나는 것 같고.
어, 그래서 내가 그냥 설탕이 아니고 흑설탕이라고 한 거야. <laughs>
그리고 도수가 혜자야.
밸런스 좋다라는 느낌이 들어.
얼마야?
이게 지금 한국 가격은 잘 모르겠는데 외국에서 출시가가 오십일 달러 정도였어.
팔 년이라고 구릴 줄 알았거든? 어지간한 회사 십이 년보다 좋은 것 같아.
오, 점수 꽤 높게 줬겠다.
원래 나오던 거야, 팔 년이?
이게 옛날에 나왔었는데 요즘 수입 안 하는 것 같아. 야, 야, 다 먹으려고? <laughs> 음.
피니쉬도 적당해. 막 짧게 없어지지도 않고.
어, 점수 높다, 나도. 오, 소리 좋구만.
좀 달짝지근한 향이 나고 과일이 좀 있고 풀떼기 같은 건 좀 적은 것 같아.
팔이 난 훨씬 좋은데? 꽤 달달한 향이 나고 약간 포도 느낌?
그리고 은은하게 화사한 꽃향기 같은 거 있어. 음.
음, 팔에 비해서 풍부하고 진한 맛이 나. 맛은 십이 년 값을 하네.
과일 맛이야. 건포도, 건자도 맛 확실하게 있다.
단맛.
어, 맞아. <laughs> 왜 그래?
살에 들렸어.
물 마셔, 물 마셔.
그리고 단순해서 좋다. 뭔가를 찾으려고 심하게 노력을 안 해도 직관적으로 빡빡 느껴지니까.
그래서 위스키 처음 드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하기 좋아. 새 보틀이다. 이제 십오 그걸로 안 들어와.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 신형 보틀로 바뀌었거든. <laughs> 그래, 나도 이 소리가 그리웠다.
아우, 좋아.
<laughs> 그래서 되게 고민한 게 이거를 딸까 계속 보관할까. 마지막 병이거든.
아, 쇠병 확실히 다르네.
어, 좀 날려야겠다. <laughs> 약간 아세톤 같은 느낌이. 이젠 돌리다가 안 날리네.
뭐를?
예전 돌리다가 막 튀었잖아. <laughs>
어? 나 왜 견과류 향을 살짝 맡았지?
견과류 있을 수 있어. 쉐리 특징이야.
풀향이 세진 않지만 있고, 처음에 코로 딱 갖다 댔을 때 견과류 향이 살짝 났고, 아세톤이 이제 조금 날아가긴 했지만 약간 있고,
그리고 살짝 살구. 얘는 베리보다는 그런 살구 복숭아 쪽이야. 진짜 너 말대로 살짝 고소함 견과류겠지?
더 복잡해지긴 했네. <laughs> 우와,
야, 맛은 되게 부드럽다?
부드러우면서도 꿀 같은 건강한 단맛이라고 해야 되나?
어, 뭔가 인위적인 그런 단맛은 아니고 은은하게 있어가지고 좋아. 단맛의 레벨은 강한 편인데 이게 막 날카로운 게 아니고 부드럽게 있어.
과일과 꿀의 중간이라고 해야 되나? 되게 기분 좋은 단맛이야.
단맛이 피니시랑 합쳐져가지고 초콜릿 같은 느낌이 살짝 있어.
맛은 더 좋은데 향이 약간 아쉽거나 뭔가 이런 부분이 생기면 순위 정하기 어렵다.
아, 이거 점수 왜 이렇게 비등비등하지? 이러면 안 되는데. 그것도 마지막 보틀.
드로낙 병 잘 만드네.
<laughs> 야, 색 봐라.
우와, 진하다. 우와, 여태까지 중에 제일 진해.
그치. 완전 다르네.
쇠병이라 아세톤 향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풍부하다고 해야 되나?
바로 사과, 청포도.
어, 사과.
뭐 눅진한 포도가 아니야.
십팔 년들이 좋아.
발음이 좀 그랬어. <laughs> 하, 화사하다.
아,
꽃향기도 있다. 되게 산뜻한 체리.
어떻게 이렇게 앞에 세 개에 비해서 상큼하게 변하지? 같은 쉘인데?
시간이 갈수록 더 눅진해질 것 같은데.
어, 어떻게 보면 약간의 한약재 냄새도 나는 것 같고.
고숙성 셰리에서 그런 느낌이 있거든.
아, 그래?
고숙성에서 대추 같은 거 느껴지기도 해.
진한 단맛.
와, 진짜 달다. 흥할 때 초콜릿도 있다.
새 병이라 피니시에서 알코올의 향취도 약간은 느껴지는데 그게 되게 기분 좋은 느낌이야.
그리고 피니시 길어.
사십육 도인데도 이 사십삼 도 십이 년보다 부드러워.
맵지도 않아. 입에 머금고 한 일 년 있을 수도 있겠어.
적당히 해.
그래서 인기가 엄청 많아. 구하기가 엄청 힘들어.
다양해. 과일 같으면서도 화사한 느낌이면서도, 근데 어쨌든 단맛으로 귀결되는? 얼마야?
한 사십팔, 구? <laughs> 우리가 계속 하는 말 있잖아. 비싸다고 맛있는 건 아닌데 맛있다? 그런 비싼 경우가 많아. <laughs>
다른 종류의 놀라움이지만 어쨌든 팔 년도 놀라웠고 십팔 년도 놀라웠어.
그럼 마지막?
기대해도 되냐? 이거 너무 오래돼서 다 힘 빠진 거 아니야?
살아있지 않을까? 이렇게 된 지 오래되진 않았어.
색은 십팔 년보다는
너무 양이 적어서 판단하기가 좀 힘들지.
어 그래도 아마 옅지 않을까.
어, 얘는 포도다.
맨솔 같은 향이 엄청 나는데?
시원한 향.
어 근데 이제 건포도가 쫙 깔려있긴 해.
음,
야, 이거를 순위를 어떻게 줘야 되지? 너무 다른 거에 비해서 힘이 빠진 느낌이라.
확실히 힘 많이 빠졌다.
좋긴 해. 좋긴 한데 이 상태에서 점수 주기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?
이건 그냥 지금 이 상태로 판단을 하자고 우리가.
십팔 년의 그 풍부한 느낌이 안 느껴져.
어. <laughs>
이십일 년이라 더 기대했지만 이제 끝이잖아. 없잖아.
맞아.
아, 아쉽다.
구할 수가 없어요.
한 모금에 끝났어. 우와,
나눠 먹지 그랬어. <laughs>
너무 조금이었는데? 건포도, 그리고 피니시에서 약간의 오바이트 후에 남는 구수함. 지금 그냥 이 상태로 순위를 줄게.
어.
하지만 이게 제대로 된 이십일 년이었다면 순위는 달라졌을 거라는 걸 얘기해두고 싶어.
음. 어, 맞아. 글렌드로낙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문을 닫았어. 그런데 이건 이천이십일 년에 병입된 이십일 년 제품이야. 그 말뜻은 뭐겠어? 이천 년에 만든 원액을 넣었을 거잖아. 그런데 그때 문 닫았잖아. 문을 닫았기 때문에 그때 원액을 생산을 못해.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원액은 뭘까? 천구백구십육 년 이전에 만들었던 원액이 들어간 거야. 그러니까 이십일 년이라고 써있지만 이십육 년 정도 숙성된 원액이 들어가 있어.
근데 그걸 지금 뭘 느껴볼 새도 없이 <laughs> 삼 위짜리가 된 거 아니야 지금.
<laughs> 아, 삼이야? <laughs> 그 사실은 레이첼베리라고 여기 마스터가 왔을 때 내가 물어봐서 확인한 거야. 자, 그러면 나부터 얘기할게. 밑에서부터 팔 년, 십이 년, 십오 년, 이십일 년, 일 등 십팔 년.
뭐야, 순서대로잖아 거의.
그래도 이 두 개 바뀌었어.
나는 십팔 년이 일 등, 십오 년이 이 등, 이십일 년이 삼 등, 팔 년이 사 등, 십이 년이 꼴찌.
음. 오. 오? 이 두 개도 바뀌었네? <laughs>
향까지 다 고려했어.
어, 나도 향은 팔 년을 구십삼 점 줬는데 십이 년은 구십 점 줬어.
총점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.
야, 근데 팔 년 진짜 의외다. 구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.
이거 얼마야?
지금 한 구만 원, 십만 원.
그래? 그럼 이건 더 싸게 나올 거 아니야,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.
그치. 그런데 왜 안 나올까? 다음에 혹시 신형 나오면은 신형도 한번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.